현명한 투자자 피터 틸과의 여행. 십오. 개인의 힘을 극대화하는 법. 틀에 박힌 사고에서 벗어나기. 세 가지 소재. 일 점 구구 명이 오른쪽으로 갈 때 왼쪽으로 갈 용기. 이. 소크라테스가 묻는다. 내 생각은 정말 내 것인가? 삼. 틀 밖에서 생각하는 법. 피터 틸의 영에서 일 사고. 사랑하는 친구에게. 친구야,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쪽으로 갈 때 너는 반대 방향을 생각할 수 있는가? 피터 틸은 이렇게 말했어. 진정한 혁신은 기존의 틀을 깨는 데서 나온다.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틀 안의 사고에 익숙해져 있지 않니? 학교에서, 회사에서, 사회에서 정해진 규칙 속에서 살아가는 게 익숙하잖아. 하지만 정말 성공한 사람들은 다르게 생각했어. 그들은 틀에서 벗어나는 힘을 가졌지. 오늘은 개인의 힘을 극대화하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일. 아흔아홉 명이 오른쪽으로 갈 때 왼쪽으로 갈 용기. 대부분의 사람들, 안정적인 길을 택한다. 기존의 시스템을 따르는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한다. 남들이 다 그렇게 하니까라는 이유로 선택한다. 피터 틸의 조언. 경쟁이 치열한 곳에서는 승리하기 어렵다. 진짜 가치는 경쟁이 없는 곳에서 창출된다. 결론. 대부분이 가는 길이 항상 정답은 아니다. 혁신은 혼자 다른 길을 가는 것에서 시작된다. 이 소크라테스가 묻는다. 내 생각은 정말 내 것인가? 소크라테스라면 이렇게 물을 거야. 너는 정말 내 생각대로 살고 있는가? 아니면 남이 정해준 생각을 따라가고 있는가? 우리는 어릴 때부터 이게 정답이야 라는 말을 들으며 자라. 그래서 틀 안의 사고에 익숙해지지. 하지만 네가 믿고 있는 생각이 정말 너의 것인지 한번 의심해봐. 질문해봐야 할 것들. 내가 하는 선택은 남들이 정한 기준 때문인가? 나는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가? 실패를 두려워해서 안전한 길만 가고 있지는 않은가? 결론. 틀을 깨려면 먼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한다. 삼. 틀 밖에서 생각하는 법. 피터 틸의 영에서 일 사고. 피터 틸은 영에서 일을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했어. 즉, 기존의 것을 조금씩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사고방식을 가져야 한다는 거야. 영에서 일 사고란? 기존 시장에서 경쟁하지 말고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라. 다수가 정답이라고 믿는 것을 의심하라. 다른 사람들은 보지 못한 기회를 나는 볼 수 있는가? 를 질문하라. 결론. 경쟁에서 이기려고 애쓰지 말고 새로운 판을 만들어라. 결론. 개인의 힘을 극대화하는 법. 친구야, 아흔아홉 명이 가는 길이 아니라 내 길을 가라. 네가 믿는 생각이 진짜 내 것인지 질문해봐라. 경쟁하지 말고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라. 틀을 깨는 순간 진짜 기회가 보인다. 오늘도 너만의 길을 찾길 바라며 늘 빛이 응원할게.